스타트업 투자자, 구직자들을 위한 플랫폼 엔젤리스트의 공동 창업자이자 CEO인 나발 라비칸트는 그동안 100개 이상의 기업에 투자하며 성공한 사람들을 많이 만났다고 합니다. 그들에게 30살에 알았더라면 좋았을 깨달음이 있다면? 이라는 질문을 던졌고 다음과 같은 울림 깊은 조언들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무엇보다 현재에 머물러라. 욕망은 괴로움이다. 분노를 품고 있다는 것은 뜨거운 석탄을 움켜쥐고 다른 사람에게 던지려는 것과 같다. 평생 같이 일할 수 없는 사람과는 단 하루도 함께 일하지 마라. 독서는 모든 길의 입구다. 하나를 잃어야 하나를 얻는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마음을 쏟아라. 노력의 99%는 낭비다. 노력해서 될 일이 아니다. 누구도 오랫동안 끈질기게 노력하기란 불가능하다. 물론 그것이 가능한 사람도 있다. 그런 사람은 노력이 곧 자신의 큰 재능인 사람이다. 노력하지 않아도 될 수 있는 방안을 짜는 게 노력에 코를 박고 있는 것보다 훨씬 나은 전략이다. 솔직하고 긍정적인 모습은 언제나 가능하다. 구체적으로 칭찬하고 대략적으로 비판하라. 진실에는 예측의 힘이 있다. 모든 생각을 감시하라. 이런 생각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항상 질문하라. 모든 위대함은 괴로움에서 나온다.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어지는 것이다. 깨달음은 당신이 하는 생각들 사이의 공간이다. 수학은 자연의 언어다. 모든 순간은 그 자체로 완전해야 한다. 감사합니다. 글언니였습니다.